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토지는 전남 목포시 고하도라는 섬에 있는 토지이고요. 어, 다리가 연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통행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어, 칠십일 평이고요. 지적도상 도로 접, 현황 도로 접, 누구나 건축 가능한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공매 물건이고요. 어, 컴퓨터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주소는 전라남도 목포시 달동 칠백구십이 다시 팔 번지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어, 토지 면적은 칠십일 평이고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를 지을 수 있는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감정가 삼천칠백오십이만 사천 원에 입찰을 진행합니다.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입찰을 진행하는 공매 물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지 어, 고하도라는 섬 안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다리가 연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요. 물건지 북측으로 목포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목포시 달동 어, 시골마을 상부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어, 시골 세대수가 어, 상당히 많아 보이고요. 물건지 북측으로 현황 도로와 어, 지적도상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어, 토지 면적은 칠십일 평이고요. 자연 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이십 퍼센트입니다. 바닥 면적 십오 평 정도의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이고요. 어, 토지 인근에 목포시, 어, 목포시까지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다소, 어, 작은 편이기 때문에 주말 텃밭으로도 어, 사용하기에 적합한 물건이고요. 도로에서 바라본 오늘 소개할 물건지의 모습입니다. 지목은 대지이지만 현재, 어, 밭으로 경작 중인 그런 모습입니다. 자연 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 누구나 건축이 가능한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칠십일 평입니다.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어, 컴퓨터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어, 도로에서 이 물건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도로가, 포장도로가 개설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시골마을 상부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시골마을 뒤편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지대가 높기 때문에 어, 조망권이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바라보고 있는 향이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남향입니다. 토지 면적은 칠십일 평으로 다소 협소합니다. 다소 작은 편이고요. 어, 자연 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이십 퍼센트, 어, 조그만 소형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이고요. 어, 주말 텃밭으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어, 컴퓨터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물건은 어, 목포시 달동 고하도라는 섬 안에 있는 물건입니다. 다리가 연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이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남 목포시 달동 칠백구십이 다시 팔 번지 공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